아, 자도 말투 극혐. 저 이모티콘 뭐야? 19세대야?
약간 2000년대 감성인데?
뭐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2000년대 감성인데 저거 좀.
8090이야.
이거 해도 돼?
선생님 잘하면.
연세 나타나는 부분.
저분 33살.
아, 나 33살? 오케이. 가자.
근데 우리 또 원탱이네. 힘드네요.
어, 호그 있다, 호그.
호그의 원숭이네, 쟤들. 리퍼 있고.
리퍼 개피? 아, 자도 뭐야?
나이스, 언니.
빈소자. 메르시자.
아, 리퍼 있어, 리퍼 있어. 한지 짤.
나이스. 아, 거점에 로드호그.
거점에 호그, 거점에 호그.
개피, 개피, 개피.
호그 개피.
호그자.
호그 컷.
옷이 없어요.
빈소자.
네.
나이스. 맥클 잘해.
나도 맞지?
응.
예.
원탱인데도 잘해요, 우리 팀.
나 힐 한 번만 줄 수 있나?
여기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디, 어디. 아, 감사, 감사.
뒤, 뒤, 뒤.
겐지 튕겨내기 빤스.
메르시 왔어. 빨대도 뺐는데.
리퍼 있어.
이속해서 빠집니다.
백그름 백그름 백그름.
루시우
원숭이 와요.
아, 저 1좀 주세요. 리퍼 망령 빠지고. 옆에
나이스.
돼지, 돼지, 뒤, 돼지, 뒤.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돼지. 이게 같이 잡아.
개피.
어우, 와우.
악사 못 시켰다. 괜찮아.
루시우 개피.
루시우 잡아요, 먼저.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원숭이, 원숭이. 이속 켤게요. 원숭이 잡아요.
근데 다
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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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빠지자, 빠지자.
너무 넘어가는데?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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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원숭이, 원숭이.
아, 저 개피.
빠집시다, 이거. 오래 있어서 좋은 거 아닌 것 같아.
응.
메르시 공 빠, 아, 메르시 부활 빠지.
오래 있는 거 아닌 것 같아.
나이스.
빠지죠, 여러분. 아니다. 갑시다. 나 비트 있어요. 비트 있어요.
뒤에 원숭이?
아, 죽었다.
아, 저 힐 좀 되나?
메르시님 힐 좀 해달래요.
오, 겐지 겐지 겐지. 안 돼.
원숭이 개피.
루시 비트. 아, 아프다. 아, 아파. 오우, 야. 루시 나 힐 좀.
아이고.
호그가, 아이고, 안 죽네.
응.
제 선에서 해결이 안 돼요, 호그는.
루시 컷.
호그 잡았어요. 호그.
뒤에 겐지. 살려주세요.
망령아, 캐피.
어.
윈스턴 궁. 리퍼 컷.
메르시 감사해요. 원숭이 들어와요.
겐지. 겐지 궁.
류승룡.
아,
어허.
류승룡 개피, 류승룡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 궁 써?
아, 쏘리, 겐지 못 잡.
거점 안에 조금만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거점 안에 조금만 집중합시다.
아, 나 공 찼는데, 방금.
아, 이거 한번 빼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니, 지금 공 들어갔어요. 정크 공 들어갔어.
돼요, 돼요?
정크구 실패.
슈컷.
될 것 같은데? 트레 잘하고 있는데?
정크도 틀려서요.
아, 씨, 저거 못
제발, 제발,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원숭이 컷. 겐지, 겐지.
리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컷.
나이스.
겐지.
오케이, 나이스.
나
나이스.
아, 잘 비빈다, 우리 팀.
괜찮아.
잘 살리셨어.
나 맨날 죽는 목숨이야, 원래.
보이스 하고 있어.
아나를 하기는 빡세고.
하고.
겐지면은
트레 잘하더만.
젠야타 합시다.
재미없지.
<laughs> 아, 잘하시는 분들 꼭 저러더라고.
재미없어도 우리 이겨줘.
설계님 브리핑, 저 부조화 브리핑 좀 해줘요.
아, 네, 알겠습니다.
파라 사라졌어요.
오케이.
저 파라 잡을 게 없네.
파르신가, 이거, 그럼? 파르시네.
파르시.
파르시, 파르시.
메르시 개피. 아이.
상대 야타.
쟤네도 야타 떴어요.
호그, 호그 부조화.
메르시 개피. 메르시다, 메르시다.
야타 컷. 야타.
호그 부조화.
메르시다.
상대 힐러 다 죽었어요.
원숭이 부조화. 원숭이 반피.
원숭이 잡자, 원숭이 잡자.
컷.
아,
파라 컷, 파라 컷.
호그 부조화. 호그 컷 나이스.
원숭이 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 나 죽어, 나 죽어.
리퍼 컷.
나이스. 이거 호구, 호구.
아, 잘한다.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그래 빠지고 나이스.
나이스.
조금 뒤로 뺍시다.
우리 팀 좋아요. 나이스.
파라, 파라, 파라.
파라 내가 잡겠어.
아, 못 잡았다. 쏘리.
파라 부조화. 근데 우리 잡을 그게 없구나.
또 맞춰서 피가 안 되나?
근데 파르시라서 파라 잘 안 죽어요, 생각보다.
부조화라 가지고
개피. 아.
파라 잡았어요.
맥크리님만 조금 힘내시면.
아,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컷.
나이스.
메르시 컷 나이스.
살려주세요. 나이스.
원숭이 부조화예요. 부조화 떨어졌다.
아, 야타 못 잘랐다. 쏘리.
천천히 와요.
파라 오른쪽.
끌리는 거 조심.
일단 원숭이 부조화.
여기, 여기.
나이스.
저 힐,
아, 뭐야, 뭐야, 뭐야.
다들 들어오셔.
나이스.
아, 나가고 나만 가져.
나이스.
나이스. 힐러 다 컷.
파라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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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이고, 낙사. 파라 낙사.
야.
아, 이거 이게 직격으로 맞았네?
파라 짤.
나이스.
야, 정크인데 파라를 잡아.
음료 뭐 먹을래?
캔음료수인데?
상대 나갔다.
아, 10,000원씩 적어주고.
하나 나갔다.
어, 나 죽었다.
아,
힐 좀 부탁드려요.
오빠랑 똑같은 거.
너무 앞에 있었다.
나 콜라인데?
아, 콜라 싫어.
그러니까.
마운틴 듀.
마운틴도 좋지.
어우. 헛방.
원숭이 부조화.
어. 원숭이 옆에?
원숭이 컷.
메르시 짤.
정면에 돼지 반피.
아이고.
야타, 야타, 야타 거점, 야타 거점.
아, 감사합니다.
야타 거점이요.
야타 짤.
야타 잘라.
리퍼, 리퍼.
어.
리퍼 부조화.
컷.
리퍼 짤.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뭐야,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잘 막아.
나이스. 안 볼게요.
에어 마라.
<laughs>